자, 이게 바로 안선영의 바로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왔어 왔어 우리 신지훈 원장님 왔어요. 아니 지금 낙엽지고 단풍 올라오고 추운데 열이 많으신가 봐요. 반팔 입고 오셨네요.
딱 좋아. 지금이. <laughs> 슬리퍼 신고 다니잖아. <laughs> 요새.
죽지도 않고 다시 돌아온 각설이 대신에 우리 신지훈 청담 메이크업샵 정남의 신지훈 원장님 모셨고, 신지훈 원장님 좀 잘하는 게 뭐냐면 동양화 전공자답게 이렇게 아이라인 뽑아가지고 뭔가 약간 토화살 있어 보이는 거, 뭐 섹시한 거, 요런 눈 힘주는 거, 아니면 입을 뭔가 필러 안 해도 오버립 요런 걸 좀 잘 뽑는 스타일인데, 오늘 요청사항은 뭐냐면 제가 최근에 한 영상을 봤어. 여성분이 이렇게 붓 이렇게 이렇게 입에 물고 막, 막 이런 거 입에 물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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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출근길에 지하철 타고 다섯 정거장 안에 남자친구 만나러 가기 전에 메이크업 끝내는. 그래서 아 이거다. 실제 우리가 진짜 메이크업을 할 시간이, 저도 아침에 운동하고 이렇게 머리 물뚝뚝 나와서 차에서 신호대기 걸리는 다섯 번 딱 십 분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쁜 당신을 위해서 출근길 지하철 세 정거장 안에 끝나는 퀵 메이크업. 빠밤.
세정거장이면 육 분 아니야?
그래? 안 타는 티, 티나?
아, 이런 거 올리면 안 돼.
이름하여 버스 세 정거장 안에 끝내는 십 분 메이크업. 그럼 퀵 메이크업을 할 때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잖아.
진짜 내가 엄선해서 제품을 골랐어.
자.
제품이 진짜 소수여야 되고,
그치, 몇 개 없어야지. 뚜껑 까는 것도 다 시간이니까.
어. 그리고 하나로 다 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로 쓸 수 있는 아이템들.
어. 어.
오케이. 그러면 메이크업 파우치 안에 이거는 꼭 가지고 다녀라. 파우치 안에 뭐뭐만 넣어라. 꼽아주는 베스트 아이템.
나는 여자마다 되게 다르다. 메이크업을 하는 사람마다. 누나 같은 경우는 피부를 포기 못하고,
그쵸, 우리는 사십, 오십 대는 피부 포기 못하죠. 피부가 안 바르면 뭘 해도 너무 못생겼어. 너무 초라해. 너무 늙어 보여.
그러면은 입술에 색이 없으면 또 죽어 보이잖아. 그럼 어떡해?
그래도 얼굴 광 없는 거보다 나아. 얼굴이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칙칙해.
그러면은 진짜 이거 너무너무너무 좋아.
라우라 메르시에.
진짜 너무 좋아서.
어, 라우라 메르시에 아, 라이트 리브엘러 에스피에프 이십오에 자차가 약간 섞여 있는 토너 크림 같은 거네요.
응, 응. 응. 어떤 사람한테 발라도 그 피부톤에 맞춰진다?
오케이, 그럼 이거 하나. 그 다음에 비디비치 예.
비치. 비치. <laughs> 다시.
로지 달리아 크림 블러셔.
응, 근데 이런 건 너무 많은데 이걸로 섀도우부터 크림 섀도우, 블러셔, 립까지 다.
진짜 촉촉해. 크림 같아. 아, 이렇게? 오, 오케이. 이거 하나.
눈썹 그리는 거.
스틸라의 어, 스케치 브로우 펜슬. 진짜 띵하게 나오네.
음.
완전?
오케이, 요거.
그거 잘 부러지지도 않아.
그 다음에 이 세, 이 세 개로 끝?
끝. 응.
진짜야? 그럼 딱 여러분 파우치 가방에 요렇게 네 개만 챙기시면 됩니다. 이건 뭐 호주머니에 넣고도 나갈 수 있잖아 우리가. 이거는 버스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정도의 가짓수죠.
지금 씻고 나온 상태.
네. 이 토너 패드는 어디 거예요?
이거는 오하다. 이거는 이제 여긴 통이 없어가지고 내가 덜어놨어. 저기 통에다, 조성한 통에다가.
음, 음, 내용은 딴 거고.
음.
오하다 토너 패드. 토너 패드 없었으면 여자들 어쩔 뻔했어. 우리 너무 급해서 샤워 못하고 온 날 솔직히 토너 패드로 곁 닦아봤다, 닦아봤다.
자, 이렇게 토너 패드 하고 그 다음에
음? 이건 액토인 더마 로션.
메이크업 전에 이제 밀리니까 채소로 촉촉한 거.
그냥 단계 다 건너뛰고 토너 패드로 닦고 딱 크림 하나. 사십, 오십 대들은 건조하니까 그냥 수분 크림이나 수분 로션보다는 크림 타입을 선호하긴 하는데 크림 타입을 안 하는 게 크림 타입 하고 나면 색조가 반드시 밀리거든요. 크림 타입으로 마무리를 두려워하는 건데 그럴 때는 이렇게 신지훈 원장님 하듯이 기초를 퍼프로 발라보세요. 저도 이제 배운 건데 이렇게 두들겨서 매겨주고 겉도는 걸 한번 닦아내듯이 발라주면 색조가 안 밀려요. 그리고 세 단계 이상 하지 말고 좀 꾸덕한 애 하나 정도, 두 개 정도로 끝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선크림.
음. 선에서 기본적인 톤업을 잡아주는 톤업 선으로 기초의 마무리 갈게요.
선크림 바를 때 얼굴에서 튀어나온 부분 위주로 발라야 되거든?
음.
근데 막 꼼꼼하게 바른다고 막 요런 밑에 그럴 필요가 없어.
음, 턱 밑에, 뭐 눈 밑에 이런 거 너무 바르시면 이런 데 이렇게 투톤 되시는 분들 있죠.
응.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 뭐든지 바를 때 튀어나온 광대나 이마에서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퍼트려서 점점 점점 적은 양으로 이제 가장자리를 바르는 거라고 했잖아요.
자, 여기 기초했어요.
자, 이제 갑니다. 자, 여러분 십 분 세팅했고요.
완성.
자, 청담동 정남샵 원장님 명예를 걸고 준비 시작!
일단 내가 그거 얘기했잖아. 뷰러 없이 속눈썹.
응?
이거를 손톱으로 튕기는 겨. 아니, <laughs> 뭔지 알지? 아, 그러면 뷰러보다 더 잘 올라갔나?
진짜?
응.
이러다 손 한 가닥 뽑기만 해 아주 그냥.
뭐?
네 인생도 뽑히는 겨.
이거 봐봐, 이거.
올라왔어요?
응.
올라왔어요, 여러분?
음.
어머, 뷰러 없을 때 손가락으로. 이거 네일, 젤네일 한 사람은 안 되는 거 아니야? 네일 아트 한 사람.
그럼 뷰러 사야지 뭐.
이거 신지훈 원장님처럼 엄지검지에 약간 살집 있는 사람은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손톱, 손톱.
손톱으로?
응.
대박, 올라갔어.
음. 나는 스펀지 사용하는데 누나, 이거는 손으로 사용해도 너무 좋다.
응? 응?
이게 남자 여자 다 그냥 아무나 얼굴에 막 발라도 피부 톤이 맞춰져.
얘도 톤업 기능이 있는 거죠.
있지. 봐봐 봐봐. 너무 이쁘지 않았나?
어, 근데 광이 좀 올라오네? 어, 성수 진짜 잘 올라갔어. 대박적.
봐봐 봐봐. 근데 이거를 차에서 막 할 때 그냥 나는 이걸로 하지만 손으로 막 해도 광이 그대로 살면서 되게 예뻐.
네.
피부 끝?
피부 끝?
응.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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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썹 눈썹.
네.
그리고 이게 얇아서 한 올 한 올 그리기가 너무 좋아.
눈썹을 앞머리는 위로 세우듯이 쓸어서 올려주고 뒷부분으로 갈수록 눕혀서 빗살무늬 토기처럼 사선으로 꼬리 부분 날렵하게 정리. 그리고 저처럼 짝짝이 눈썹인 경우에는 아래로 눈썹 아랫부분 라인으로 높이를 맞춰놓은 다음에 비어있는 부분을 나머지 칠해주기. 그러니까 뭔가 뭐 이걸 쿠션을 두들기고 파운데이션을 해야 되고 뭔가 많이 얹으려는 생각을 버리시면 돼요.
이게 갈색이라 그러지 검은색이면은 이제 몇 번 안 해도 되지.
그래서 아이라인도 전체 말고 꼬리만 그려주고
음. 그 다음에 요거
크림 블러셔로
좀 요새 또 유행이잖아. 울먹울먹 울먹 메이크업.
그래서 눈 바로 아래를 조금 붉은기를 넣어주고 광대 제일 튀어나온 부분 위주로 톡톡톡 하고 두들겨서 펴주고 사 분 십사 초 남았습니다.
또 이게 알죠 누나? 플럼퍼 그게 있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
음흠. 쫙 하고 빼서 정리를 싹 하면 출근 메이크업 끝! 여러분 팔 분 걸렸어요. 이렇게 말을 하면서 하는데도. 그럼 여기다 마스카라만 살짝 해볼까? 시간 이 분이나 남았으니까.
음. 헉! 마조리카?
음, 마주르카 마주르카.
나도 저거 있어야 되는데 없어.
없어지면 또 네가 훔쳐간 거야.
그거 다 주면 안 돼 누나. 나 좀 쓰게.
저는 블랙하고 브라운을 같이 써요. 아이라이너를 잘 못 그리기 때문에 아이라인 안 하는 대신에 여기 꼬리 부분을 언더를 블랙으로 한번 이렇게 치켜서 올려주고 아이라인 안 그린 대신에 마스카라를 좀 더 남는 이 분 동안 꼼꼼하게 언더까지.
누나 갈색이 더 예뻐.
그치?
어.
브라운으로 하니까 괜찮지?
응.
그래서 요거 내가 이거 세 개 샀잖아.
블랙은 이거는
내놔. 갖고 와.
어?
누나 이거 블랙 이상해. <laughs> 아까 썼을 때 좀 이상해.
알겠어.
Oh yeah.
이렇게 해서 십 분 만에 완성 끝! 이 없으면 잇몸이에요. 없으면 없는 대로 쓰는데 최소한의 아이템. 결국 사공오공은 뭐냐면 얼굴 피부의 톤과 광은 포기하지 않으셔야 되기 때문에 내 피부에 잘 맞는 톤업이나 보습감이 있는 기본 프라이머 타입의 선 제품은 반드시 한두 개 챙기실 것. 블러셔든 치크든 무조건 크림 타입으로 촉촉하게 표현을 하실 것. 어차피 펜슬류는 기술이, 저도 손기술이 없기 때문에 다 그리려고 하지 말고 꼬리만 그릴 것. 그리고 눈썹 결 정도만 잘 살리실 것. 그 다음 끝입니다. 여러분, 올가을에도 아무리 퀵해도 촉촉함은 놓치지 마라.